성암여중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우쌤입니다. 오늘은 화학 반응의 규칙 두 번째 시간으로 일정 성분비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질량보존 법칙에 대해서 배웠었죠. 라부아지에는 수은을 산화수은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수은에 산소를 결합시키는 과정을 실험을 합니다. 이때 수은과 산소의 질량의 합이 생성된 산화수은의 질량과 같음을 실험을 통해 증명해내게 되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프루스트가 얘기하는 일정 성분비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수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우게 되는 핵심 개념은 일정 성분비 법칙입니다. 학습 목표로는 화학 반응에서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소들의 질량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우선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30페이지에 보면은 그림이 하나 나오고 있죠. 자동차를 만드는 과정을 볼 수가 있는데요. 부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꼭 필요한 부품이 없다고 하면은 자동차가 될 수 없습니다. 보통 자동차에는 타이어가 4개 필요하죠.
앞바퀴에 2개, 뒷바퀴에 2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바퀴가 4개가 필요한 상태인데 여기에서는 바퀴가 지금 충분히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다고 해도 꼭 필요한 부품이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자동차를 만들 수 없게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화합물에도 구성원소 사이에는 일정한 비율이 성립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교과서 30, 31페이지에 보면 해보기가 있습니다. 흰 공이 10개 있고 빨간 공이 10개 있습니다. 흰 공에는 숫자가 1이라고 써 있고요. 빨간 공에는 숫자가 16이라고 써 있습니다. 실은 이 숫자 1과 16은 각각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서 흰 공은 수소 원자로서 1이란 숫자를 갖게 되고요. 빨간 공은 산소 원자로서 16이란 숫자를 갖게 됩니다. 이것은 원자의 상대적인 질량을 얘기하는 원자량과 같게 됩니다. 참고로 원자량의 기준은 보통 탄소를 기준으로 얘기하게 되는데요. 탄소는 원자량이 12라고 합니다. 이 탄소를 기준으로 상대적인 양을 측정하게 되는데요. 수소는 1, 산소는 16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흰 공 2개와 빨간 공 1개를 이쑤시개로 연결하여 물 분자 모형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하얀 공은 수소 2개 이렇게 됐고요. 빨간 공은 산소 1개 이렇게 됐었죠. 이것을 화학식으로 쓰면 이렇게 썼었습니다. H 2개와 O 1개가 결합되어 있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이 1은 생략했었습니다. 이때 주어진 스타이로폼 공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물 분자 모형은 최대 몇 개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죠. 앞에 그림 기억나시나요? 하얀 공 2개에 빨간 공 1개가 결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흰 공은 몇 개 있다고 했어요? 원래 10개 있고요. 빨간 공도 몇 개 있어요? 10개 있습니다. 근데 결합하는 비율은 2개 대 1개의 비율로 결합하고 있네요. 이것을 모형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빨간 공 하나에 하얀 공 2개가 결합하는 모형이었습니다. 빨간 공 하나에 하얀 공 2개, 빨간 공 하나에 하얀 공 2개, 빨간 공 하나에 하얀 공 2개, 빨간 공 하나에 하얀 공 2개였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하얀 공은 반응에 참여할 수 없게 됐네요. 왜냐하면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반응에 참여했거든요. 반면에 빨간 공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반응에 참여하지 않은 채 남아있게 됩니다. 우리 앞에서 자동차 기억하시나요? 아무리 빨간 공이 많다고 해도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하얀 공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반응에 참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생성될 수 있는 물 분자 모형은 최대 몇 개가 될까요? 네, 맞습니다. 5개가 됩니다. 스타이로폼 공이 남아있는데도 물 분자 모형을 더 이상 만들 수 없는 까닭을 설명해보자 이렇게 돼 있죠. 물 분자 모형은 수소 원자 2개, 산소 원자 1개가 반응해서 물 분자 1개를 만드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은 산소 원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수소 원자가 남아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 물 분자가 만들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즉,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수소 원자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반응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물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수소 대 산소의 질량비를 써보자 이렇게 돼 있죠. 물 분자 한 개에는 질량이 1인 수소 2개와 질량이 16인 산소 1개로 구성이 됩니다. 앞에 그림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그렸었죠? 빨간 16 하나에 하얀 1 두 개가 결합했습니다. 이 16은 산소였고요. 1은 수소였죠. 이런 식으로 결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수소는 1이 2개 있는 거죠. 산소는 16이 하나 있는 겁니다. 즉, 1 곱하기 2는 2가 되고 16 곱하기 1은 16이 되니까 간단한 정수비로 표시하면 1대 8의 질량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을 정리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두 종류 이상의 원소가 결합하여 새로운 화합물이 생성이 될 때 반응하는 물질들 사이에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하는 이유는 반응 물질이 일정한 비율로 결합한다, 일정한 개수의 비로 결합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반응 물질 중에 양이 적은 것에 의해서 생성물의 양이 제한되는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양이 많다라고 해도 결합할 수 있는 원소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더 이상 반응에 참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앞에서 배운 일정 성분비 법칙을 문제를 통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숫자를 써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것은 물 분자입니다. 가운데 빨간 게 보이고요. 양쪽에 하얀 두 개가 보이죠? 1이라고 써있는 양쪽의 이 원자들은 HH 해서 수소가 되는 거였죠. 즉 H 두 개에 O 하나가 결합되어 있는 물 분자가 됩니다. 이때 1은 생략할 수 있다 얘기했었죠. 물을 구성하는 수소 원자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수소는 H, H 몇 개요? 두 개 있죠? 산소 원자의 개수는요? 네, 여기 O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1이 2개, 그리고 16이 1개, 이런 식으로 앞에서 정리했었죠? 비율은 2대 16, 간단한 정수비로 하면 1대 8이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 더 해보죠. 자, 이번에는 암모니아 분자라고 되어 있네요. 양 사이드에 1이라고 써있는 것이 3개 보이고 있죠? 기억나시나요? 원자량이 1인 것, 예, 수소였습니다. H, H, H. 선생님, 이 원자량을 다 기억해야 되나요? 아, 그렇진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일정한 비율로 결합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자량이 14인 것은 질소입니다. N 이렇게 되죠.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암모니아를 구성하는 질소 N과 수소 H의 질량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질소 N은 몇 개 있나요?
여기 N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량이 14인 게 1 이렇게 되죠. 수소의 질량비는 1이라고 써있는 H의 개수가 3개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의 정수비는 14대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암모니아 분자를 이루고 있는 질소와 수소의 질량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화합물은 반응 물질들 사이에 일정한 질량비로 결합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원자에 대해서 배우는 내용이지만 이 얘기가 나왔을 당시 1800년대에는 원자를 직접 관찰하거나 혹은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다만 현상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것은 질량의 변화들, 화합물질을 구성하는 물질들 사이에 어떠한 질량비가 성립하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반응 물질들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프는 질산납 수용액 6.0ml와 반응하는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의 양을 증가시킬 때 생성된 아이오딘화 납의 앙금의 높이를 나타낸 건데요. 이 그래프는 실은 나중에 뒤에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하게 됩니다. 질산납 수용액이 일정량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오딘화 칼륨을 점점 점점 증가시키는 거예요. 2, 4, 6, 8, 10 이런 식으로 증가할 때 앙금의 높이를 빨간색 그래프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 앙금의 높이가 계속 높아지지 않고 일정해지는 까닭을 물어보고 있죠. 문제에서 질산납은 6.0만큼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오딘화 칼륨을 2, 4, 6, 8, 10 이렇게 넣을 때 반응하는 아이오딘화 칼륨의 양이 증가하니까 당연히 앙금의 양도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염없이 높아지는 건 아니죠. 어디에서 최대가 되고 있나요? 네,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반응이 최대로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즉, 질산납 수용액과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 사이에는 뭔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1대 1의 비율로 결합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잖아요. 질산납 수용액이 6.0이 있는데 아이오딘화 칼륨을 넣을 때 앙금이 생긴다. 그런데 얘가 앙금이 하염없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까지만 높아지다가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높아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반응 물질들 사이에는 일정한 비율로 결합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까요? 반응 물질들 사이에는 일정한 비율로 결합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이다. 이 부분을 우리는 일정 성분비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죠. 화합물이 생성될 때 반응하는 물질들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 라고 배웠고요. 이산화질소를 구성하는 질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얼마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산화질소는 NO2라고 되어 있죠. NO2는 N 한 개에 O 두 개가 결합하는 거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N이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한 개, 그리고 여기에 반응하는 O의 개수는 두 개가 반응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N의 상대적인 질량값, 우리 원자량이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이 값은 14. 그리고 O의 상대적인 질량값은 16. 근데 곱하기 2가 되는 거죠. 이 값을 쓰면 되겠습니다. 14대 얼마가 되는 거예요? 32가 되는 거죠. 약분할 수 있죠? 얼마로 약분하면 될까요? 2로 한번 나눠볼까요? 2, 7에 14였고요. 얘는 16이 됩니다. 그래서 7대 16의 비율로 결합하게 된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게 되죠. 그렇다면 이 혼합물에서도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될까요? 아닙니다. 일정 성분비 법칙은 화합물에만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소금물을 만든다고 할까요? 소금물은 물에다가 소금을 얼마 넣어야지 소금물이 되나요? 그런 건 없죠. <laughs> 예. 물에다 소금을 조금 넣거나 많이 넣거나 둘 다 소금물입니다. 소금물을 만드는데 일정한 비율은 없습니다. 물론 맛있는 소금물 혹은 굉장히 짠 소금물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소금물이 아닌 건 아니죠. 이렇게 혼합물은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경우는 화합물에만 성립이 됩니다. 그러므로 혼합물에는 이것을 정리할 수 없죠. 계속해서 실험을 통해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내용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산화구리 2가 생성되는 과정인데요. 영상을 보고 계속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와 산소가 반응하여 산화구리 2가 생성되는 과정인데요. 구리의 질량에 따라 생성되는 산화구리 2의 질량이 써 있습니다. 구리를 연소시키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구리 플러스 산소, 이 과정을 통해 산화구리가 생성되는 거죠. 첫 번째 과정을 봅니다. 구리의 양이 2.4만큼 있는데요. 생성된 산화구리 2의 질량이 3.0이 됐습니다. 이를 통해 결합한 산소의 질량은 3에서 2.4를 뺀 0.6만큼이 산소의 질량이 될 거다 라고 알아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과정도 마찬가지로 산화구리 2 질량에서 구리의 질량을 빼면은 결합에 참여한 산소의 질량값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각각 1, 1.4, 1.8 이런 식으로 구리의 질량이 커질 때 결합할 수 있는 산소의 질량도 같이 커진다 라는 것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구리의 질량이 증가할 때 산소의 질량도 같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결합하는 양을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은 정비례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구리의 질량이 4, 산소의 질량이 1 이렇게 반응하는 이 포인트를 보면은 4대 1로 결합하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구리가 4대 1로 반응할 때 생성될 수 있는 산화구리 2의 질량은 얼마가 될까요? 여기 써놓은 것처럼 4 더하기 1인 5만큼이 생성될 수 있는 산화구리 2의 질량이 되는 겁니다. 질량 보존 법칙이었죠. 앞에서 했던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화구리 2를 구성하고 있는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를 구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우선 구리와 산소가 결합하여 산화구리 2가 생성된다 라고 배웠었고요. 이때 결합하는 비율은 4대 1로 결합했었고요. 생성되는 산화구리의 값은 4 더하기 1인 얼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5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이것은 좀 생각해보고 여러분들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잠시 영상을 정지시켜보고 먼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문제 한번 같이 읽어보죠. 구리 5.2g이 산소와 모두 반응하여 산화구리 2가 생성이 될 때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를 이용해서 산화구리 2의 질량을 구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이러한 질량비를 다 외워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아니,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표나 데이터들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질량비를 찾을 수 있게 할 거고요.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여러분들 표나 그래프들을 이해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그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우리 아까 구리 대 산소의 질량비가 몇 대 몇이라고 했어요? 네, 4대 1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구리의 양이 얼마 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5.2만큼 있죠? 이 구리에 산소가 얼마 반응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산소의 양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구리의 양에 따라서 결합할 수 있는 산소의 양도 정해지게 되는 겁니다. 몇 대 몇으로요? 네, 4대 1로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얘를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겠네요. 4대 1로 반응하는 구리 대 산소의 비율은 구리가 5.2만큼 있을 때 최대 산소는 X만큼 반응할 수 있다 라고 표시할 수 있게 됩니다. 안에 것끼리 곱하고 밖에 것끼리 곱했었죠? 그러면 4x는 5.2가 되고요. X값은 얼마가 됩니까? 네, 1.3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질문은 산화구리 2의 질량을 물어보고 있죠? 원래 구리의 질량은 5.2, 그리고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은 1.3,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는 겁니까? 네, 6.5g이 됩니다. 다 맞으셨나요? 자, 이렇게 일정 성분비 법칙을 모형과 실험을 통해 확인해 봤습니다. 일정 성분비 법칙을 같이 배워봤습니다. 어떤가요? 따라올 만한가요? 질량보존 법칙과 일정 성분비 법칙은 이제 배우게 될 기체 반응 법칙과 또 이어지게 되고요. 이 기체 반응 법칙을 통해서 결국에는 돌턴의 원자설까지 증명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배우는 화학은 일정한 규칙성들을 가지고 있고요. 이 규칙성을 통해서 어떤 물질이 생성될 수 있을까도 예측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전에는 단순히 여러 가지 물질들을 섞어보고 경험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예측을 할 수 있게 되는 정말 과학에 돌입하게 되는 것이죠. 자, 좀 어려워도 차근차근 밟아나가면서 학습 내용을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